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과콜라티비입니다. 오늘은 재식 삼 년생 후지 과수원에 들러봤습니다. 나무 키우시는 데 있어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간혹 너무 어렵게 생각하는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나무는 키움에 있어 가지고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물결처럼 순리대로 가꾸시면은 크게 어려움이 없다, 이렇게 아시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나무를 키워달라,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여기는 엠 이십육 작은 대목 삼 년생 로얄 후지 과수원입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고르게 나무가 성장이 되었습니다. 어느 하나 예외 없이 거의 동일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표로부터 제일 단 주지의 높이도 대동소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생육상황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나무의 관리 방법은 첫 해에 심었을 때는 가지가 보통 한 여섯 개 내외가 발생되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주관을 따라잡을 수 있는 기존의 측지는 한두 개 정도 다 솎아내 버렸습니다. 나머지는 그대로 두고 제일 꼭대기 부분에 원주관과 경쟁되는 게 한두 개 있었는데 그것도 솎아내 버렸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네 개에서 다섯 개 가지는 그대로 보유한 상태로 남겨두었습니다. 남겨둔 사, 오 개의 가지가 일 년 동안에 잎이 나오지요. 그 잎이 햇빛을 보고 광합성 동화 양분을 만들어 가지고 뿌리에 저장을 하게끔 만들었습니다. 재식 이 년차에 기존에 있던 가지 네 개, 다섯 개를 완전히 솎아서 없애버렸습니다. 이것들이 바로 작년에 새로 발생된 가지인데 전체 가지수가 보니까 적게는 열다섯 개, 많게는 스물여덟 개 정도가 나와 있고 현재 이 나무의 측지수도 스물여덟 개입니다. 상당히 나무가 잘 컸습니다. 이 가지를 왜 솎아냈느냐, 그 이유는 이 원주관과 발생되는 신규 측지간의 비율 때문에 그렇게 했습니다. 원주관 측지의 비율은 최소 사 대 일, 어, 좋게는 십 대 일까지 유지되는데 현재 보십시오. 이 전체 용적과 이 용적 비율 보면 십 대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상태를 유지해야 이 나무가 젊고 오래 갈 수가 있다. 연속성이 있다, 그 말씀입니다. 그걸 만들기 위해서 다른 집보다 일 년 늦게, 어, 수확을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나무는 제가 봐서는 십팔 년간 큰 탈 없이 전정만 잘 해주면은 아무 문제 없이 고르게 늘 해마다 많은 양을 수확할 수가 있다. 어, 제가 봐서 만 수확 때는 삼백오십 개 정도 주당, 적게는 이백오십 개, 그러니까 이백오십 개부터 삼백오십 개까지는 해마다 별탈 없으면 수확이 가능하다. 물론 비배 관리를 통해서 색깔도 잘 나게끔 해야 되죠. 그래서 작년 이 년 차에 보시면은, 어, 절단을 두 번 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제 일 단 절단했고 이 부분에 또 두 번째 절단하는 흔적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저한테 묻길래 겨울 전정 때, 올 겨울 전정 때 이걸 자를까 말까, 제가 자르긴 자르되 가볍게 카팅, 즉 오 센티미터만 잘라달라 해서 자른 부분입니다. 그래서 자르고 나니까 이 부분에 순이 상당히 강하게 나왔고 뒷부분은 약하게 나왔죠. 물론 이 절단을 한번 두 번 한 이유는 이 안에 정부세를 사전 차단함으로 해서 이 안에 각각의 눈이 싹이 트도록 한다고 제가 작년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보시다시피 기부 안쪽에는 빛이 들어가지 않는 빛의 사각지대입니다. 여기는 순이 거의 없습니다. 없고 여기도 현재 보면 없습니다. 한 딱 한 뼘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십 센티미터부터 각각의 눈에서 발화가 다 돼가지고 다 나와 있고, 여기도 보면은 잎이 하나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지가 없다. 각 눈에 빈 눈 없이 전부 다 발화가 되게끔 한 것이 바로 첫 해 신초가 오십 대 한 번 질러주고 한 이 내지 삼십 대 했을 때 한 번 더 질러주는 결과물이 바로 올해 그 다음 해인 올해에 나타나고 있다. 다만 여기에 절단하고부터 신초가 발생됐죠. 뒤에 부분에 보면은 강한 직립, 강한 순이 또 경쟁성 순이 나옵니다. 제가 보니까 이분이 지난해 저번에 교육을 받고 이 잘랐는 흔적이 있습니다. 요걸 한번 자르시고 요 뒤에도 세기 때문에 여기도 잘라야 되는데, 어떤 분은 이런 분이 계십니다. 이거를 완전히 잡아 뜯어버려요. 귀찮다고. 그래서는 안 됩니다. 여기에 이파리가 한 장, 두 장, 석 장 있죠. 이 석 장은 남겨두시고 요 순만 이렇게 따야 됩니다. 요렇게 완전히 따버리면 눈이 완전히 제거돼 버립니다. 예. 그래서 순을 놔두시 따시면은, 잎을 놔두시 따시면은 이렇게 눈이 보호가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빈 공간 없이 잎이 다닥다닥 다 붙어 있는 상황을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잎들이 동화양분 생성물을 만들어 가지고 또 가지 또는 종댕이나 뿌리에 저장 잘 해가지고 내년에 좋은 결과물을 또 보여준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빈 자리 없이 순이 다 발화가 되어 가지고 신초가 이렇게 발생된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분지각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아, 재식 이 년차에 가지를 다 훑어내고 새로운 신초가 발생됐을 때 이 수시기가 현재 작업하고 난 다음에 남아있는 흔적이 되겠습니다. 이 분지각 구십 도가 매우 중요하고, 이 분지각의 각도가 이렇게 좁을수록 이 가지는 굵어지고 주관과 측지 간의 경쟁이 되고 또 굵어지기 때문에 이 나무의 연속성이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많은 측지를 가지고 가면서 이 측지가 굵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핵심 기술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저 상단부에 보시면은 원주간하고 경쟁되는 순이 세 개, 네 개 뻗어 있습니다. 원주간은 놔두시고 왼쪽 오른쪽에 있는 경쟁지도 역시 좀 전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잎 서너 장을 놔두시고 순만 딱딱 제거하시면은 어, 경쟁지도 없어지고 많은 잎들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 잎 관리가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또 심어놓고 난 다음에 삼 년차 되면은 에, 수확을 상당히 많이 해야 된다, 아, 그런 부분도 맞긴 맞습니다만, 이와 같은 방법은 재식거리가 여기가 사 미터 간격에 나무 나무 사이는 이 점 오이기 때문에 충분한 재식거리가 있고, 그 재식거리에 맞게끔 여러분들의 수형을 가지고 가시고 얼마나 가지를 크게 키울 것이냐, 공간의 활용도를 높일 것이냐, 그게 관건입니다. 그래서 내가 처한 상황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나무 수형과 나무 관리를 하시면 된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대략 한 삼백 그루가 심겨져 있는데 나무 좀 피해가 단 한 주도 없습니다. 제가 한 바퀴 쭉 돌아보니까 나무 좀 피해주가 단 한 그루도 없다. 또한 역병 피해, 또 나무가 비실비실하는 수세 저하, 그런 나무도 한 그루도 발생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근권부의 활성화, 이 방법은 뿌리의 근권부 활성화, 뿌리 힘을 좋게 하고 뿌리의 저장 양분을 많게끔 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첫 해는 가지를 서너 개 놔두고 나머지 제거하시고 이듬해에 다시 남겨뒀던 서너 개를 다 따가지고 새로 받아내면은 뿌리의 활력도가 엄청 좋아집니다. 나무도 건강하고 한 십팔 년간 나무를 최소한 유지할 수가 있다. 그래서 삼 년, 사 년간은 수확이 많이 없지만 나머지 기간인 약 십오 년 내외는 상당히 좋은 열매를 일, 이 번과를 이백오십 과에서 대략 삼백오십 과까지 수확 가능하다, 이런 말씀드리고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이 상태가 좋다, 이런 말씀드리고, 다만 여기에서 발생된 원 경쟁되는 순, 제가 아까 두 개나 말씀드렸죠. 딱 두 개 나와 있습니다. 요렇게 잎 두 장 석장 놔두시고 순만 이렇게 제거하시고, 손가락이 좀 아픕니다. 조직 경화돼 가기 때문에. 그래서 적과가위 또는 전지가위 가지고 따시면 되겠습니다. 반드시 요렇게 따십니다. 잎 서너 장 놔두시고 제거를 하십니다. 그러면 제거 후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끝에 꽃이 폈다면은 꽃도 이렇게 몽탕 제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끝이 가벼워야 되는데 여기가 다부룩하면은 축 늘어집니다. 그럼 여기가 또 순이 세게 납니다. 그래서 끝이 가볍게 수평 상향되게 이렇게 뻗어 올라가야 됩니다. 그 안쪽에 있는 이렇게 대략 한 팔, 구 센티미터 되는 이런 신초는 그냥 놔두시면 됩니다. 놔두시고 여기에 또 열매가 지금 와 있습니다. 이게 정상 개실됐습니다. 여기는, 어, 우리가 이 작년에 발생되어 가지고 조직이 경화된 짧은 단과지입니다. 요럴 때는 여러분들이 맛배기로 열매를 착과시켜도 되고 정상적으로 착과를 웬만하면 다 시켜도 관계없습니다. 주간부 힘이 좋고 측지수가 대충 열다섯 개에서 스물다섯 개 됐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이런 가지에 발생되는 열매는 착과를 다 시키도록 해도 아무 무방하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당히 굵죠. 여기도 정상 착과를 시켜야 됩니다. 아, 다만 여기에서만 이걸 제거하시고 여기 이 안쪽에 들어왔는 신초가 발생되면 제거를 하지 않습니다. 그 신초는 추를 달아가지고 이렇게 수평 다운할 겁니다. 그래서 꽃눈을 만들어 가지고 내년에 전부 다 열매를 달 방법을 구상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이런 수는 절대 제거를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 가지를 보면은 뭐 적심을 한다든지 카팅을 하고 절단하고 이런 경우 많은데, 가급적이면은 특별한 예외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가지를 함부로 컷하거나 돌려막기 하시면 안 됩니다. 가지도 하나의 큰 강물이기 때문에 컷하시면은 다른 쪽이 물고가 다 터져버립니다. 흐름이 방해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나무를 가꿔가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전정도 어려운 것이 아니고 나무도 어려운 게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런 식으로 정리해 가지고 뿌리의 활성도를 증가시켜주고 이 주광과 측지의 비율을 새로 나올 때 이렇게 분지각이 넓게 이렇게 만들어주면은 절대 굵어지지 않고, 굵어진다 손치더라도 상당한 시간이 지나야 상당한 시간이 지나야 굵어집니다. 그때까지는 나무가 안정화된다. 또 이러한 측지수를 많이 가져가면 갈수록 굵어질 여력이 없다. 이게 굵어질 즈음 되면은 신초가 나와가지고 열매를 착과시키면은 또한 이게 굵어지지 않습니다.
세월 지나면은 또 복잡한 게 한두 개 나옵니다. 그때 소금전정을 또 완전히 솎아내는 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그렇게 놔두면 좋은 게 아닙니다. 놔두면 여기서 가는 게 나오지만 남겨둔 이 부분이 또 굵어집니다. 또 역시 굵어지기 때문에 이 나무 자체가 또 스트레스 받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가늘게 하고 솎아내려고 하면 완전히 솎아낸다. 다만 측지 발생이 잘 되지 않는 특수한 품종이 있죠. 샤나 골드 품종은 이 눈이 상당히 멀리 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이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신초 발생을 유도하기 위해서 부득이하게 이렇게 조금 멀리서 자를 수밖에 없지만 이런 후지 계통은 바짝 잘라야 됩니다. 그래서 상처도 잘 아물게 되고, 또 나무 심을 때 특히 거름을 많이 주시거나 척박한 토양에서 그런 밭에는 부득이하게 유기물, 아, 잘 발효된 부숙 퇴비를 줄 필요성이 있습니다만, 이와 같은 나무 뿌리가 지금 막 활성화가 많이 됐기 때문에 뿌리 근권수가 엄청 넓게 분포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 멀리까지도 나와가지고 토양의 양수분을 끌어당기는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거름을 함부로 주지 않습니다. 거름을 주지 않아도 나무가 세력이 자꾸 세질까 봐 걱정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거름을 주지 않고 나무 성장 속도와 나무 성장되는 이 변화와 상황에 따라 가지고 우리가 거름을 조금 조금씩 시비할 필요성이 있다. 다만 여기에 열매가 좀 착과됐다면은 일부 속효성 비료를 주셔가지고 양분을 공급할 필요성이 있겠지만, 여기는 착과량도 제가 보니까 한 나무에 아, 지금 보니까 한 여덟 개 정도가 착과되어 있는 걸 보입니다. 이런 데는 어, 거름을 절대 줄 필요가 없습니다. 없고, 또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뿌리의 근권 분포가 넓기 때문에 예, 뿌리 활성도가 좋습니다. 따라서 이 멀리 멀리까지 양분을 끌어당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름을 시비할 필요성이 없다. 또한 화학 비료를 지나치게 많이 주면은 뿌리 활성도가 떨어집니다. 뿌리가 잘 발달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척박하게 나무를 키워줘야 생존도가 높아지고 자생력이 좋아진다. 어, 나무좀 피해는 여러분들이 삼월 말부터 사월 상순경에 제가 지표로부터 지상부 제일 단 주지 아래까지 스미치온 유제, 휘소식 유제 이런 단용으로 제가 이 분무를 해달라 말씀을 드린 적이 몇 번 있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금년도 엠 구 작은 대목 포장에서는 나무좀 피해가 상당히 많은 걸로 어, 문의가 오고 또 그 피해 사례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나무좀은 지금 발생됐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가지고 아, 구멍을 뚫고 들어가서 약 삼 내지 오 센티미터 부분에 예, 산란을 합니다. 여기서 얘들이 성장 과정에서 분비물을 배출하는데 그게 암브로시아균입니다. 그 균의 가스 때문에 나무가 고사하는 원인이 됩니다. 여기서 뿌린다 해서 이 안까지 약이 투입되느냐 들어가느냐 들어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방 위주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 말씀이고, 만약에 발생됐다면 여러분들이 구멍이 한 세 개까지는 회생 가능성이 있고 다섯 개 넘어가니까 제가 추적 관찰해 보니까 고사 위험이 상당히 높습니다. 한두 개, 세 개까지는 구멍을 찾으셔가지고 심천 유제 원액을 주사기에 당겨가지고 찔러가지고 주입을 하면 됩니다. 하시고 난 다음에 여기에 속효성 비료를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두 번을 던져서 시비하셔가지고 나무의 수수 회복을 도와주셔야 되고, 또 최근에 볼덱 사일이를 제가 동해 예방 조치로 이렇게 뿌린 흔적이 있죠. 비에 씻기고 탈색이 되어버렸지만 그 뿌린 자리에는 그 석회 볼도액의 특징, 그 냄새 때문에 좀이 가해를 하지 않고 그게 맞지 않은, 도포하지 않은 부위의 이위의 부분에 가가지고 좋은 구멍이 있거나, 또 여기 만약 이까지 약을 뿌려, 도포를 했다면은 이후에 가지 부분에 또 나무 좀이 있다든가, 주로 여기만 많이 관찰하는데 여기 없다면은 위에 가지 부분에 혹시 나무 좀 구멍이 있나 없나, 이 위쪽으로 또 가지 밑에 쪽으로 이를 관찰해 보시고, 정상은 나무 좀이 오면은 이게 누래지고 성장이 정지돼 버립니다. 꽃은 잘 폈지만 이 차적으로 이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접목 부위 아래 예, 대략 한 오 내지 십 센티미터를 끌고 가지고 그 뿌리 부분, 토양 속에 묻힌 접목 부위 부분에 또 뿌리 부분에 나무 좀이 있나 없나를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원래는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무 좀 구멍에다가 주사기로 약을 주입하는 게 원칙입니다만 그걸 일일이 다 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형편에 있다. 그래서 관련 목캡이라든지 이런 토양 살충제를 흙을 걷어내시고 뿌리시고 그 물을 뿌리든가 해서 흙을 다시 덮어주시고, 그 다음에 미추온 유제나 휴식 유제를 해당 부분에 분무하시는 그 길밖에 없다. 다만 다섯 방 이상의 피해 구멍이 있다면 회생 가능성이 정말 어렵다. 제 경험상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방조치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두 개 나왔죠. 반드시 두, 두 개 나옵니다. 많으면 세 개 나오고, 이렇게 순만 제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순만 이렇게 제거를 하시고 잎은 보호해달라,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이파리의 역할이 원체 크기 때문에 웬만한 잎을 다 보호하셔야 됩니다. 이거 제거하시면 갈반 완나고 진배가 없습니다. 이 잎들이 동화 양분을 만들어서 나무를 강건하게 해주는 그 중간 매개체 역할을 잎이 합니다. 가지는 하나의 큰 강줄기입니다. 물줄기입니다. 이렇게 컷하시면은 이와 같이 또 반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놔두시고 자연스럽게 정지되고 자연스럽게 꽃잎이 분화되고 자연스럽게 열매가 달리고, 그걸 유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안 될 경우에는 겨울 동계 전정을 통해서 우리가 할 수가 있고, 또 여름에 만약에 도장제 너무 세게 나온다, 유인이 원칙이고, 그냥 막 중간에 절단하고 복숭아를 많이 하는데 그 방법도 뭐 일리는 있습니다만 제가 봐서는 제 방식에서는 바람직한 사항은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와 같은 경우는 또 가지화 시켜줘야 되는데, 막 가지수가 많고 열매가 한두 개 왔다. 그럼 열매의 특성과 맛을 보기 위해서 우리 밭에서는 열매가 잘 생산되나, 물론 첫 해에 달리는 열매는 썩 품질이 좋지 못합니다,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맛이 어떤지 보고 싶다, 그럼 한두 개 달 수가 있는데, 아, 사실은 장래성 있는 이 유효 이 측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꽃이 폈다면 이 꽃을 제거하고 장래성 있는 가지화를 여러분들이 유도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 유목도 갈반이 많이 오고, 특히 이 반점 낙엽병이 홍로 같은 경우는 많이 올 수가 있고, 또 엠구 작은 대목 후지도 역시 반점 낙엽병이 많이 올 수가 있고, 잎이 낙엽이 되면 다 흑사입니다. 잎이 절대 낙엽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방지를 하셔야 되고, 아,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어, 복숭아 순나방 피해도 산지형의 이 해순 부분에 일부 올 수 있습니다만 복숭아 이외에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다만 산지형 과수원에 잎마리 나방이 와가지고 꼬이고, 또 진드물이 와가지고 꼬여가지고 신초 생장을 방해하고 그 얼음을 유발하고 나무가 지저분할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드물약은 필수, 잎마리 나방약 필수, 갈반약 필수, 반점 낙엽병약도 필수가 되겠습니다. 에, 그런 것들 연간 열매가 달렸다면 정상 방지를 하셔야 됩니다. 다만 열매가 달리지 않은 아, 일 년생, 이 년생 나무는 제가 봐서 한 육 회 정도, 칠 회 정도 보호제 위주로, 살충제 위주로 같이 혼용해가 방지하시면 좋은 나무를 일 년 동안 잘 키울 수가 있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유목에도 응애가 잘 발생됩니다. 그래서 응애는 항상 잎에 암적인 존재다 보니까 응애 발생 유무도 항상 잎 뒷면을 통해서 반드시 잎 뒷면을 보셔야 됩니다. 아직은 응애가 발생될 때가 아닙니다만 예의주시하셔가지고 항상 이 관찰해야 되고 오월 하순경에 반드시 확인하시고, 특히 유월 십일 돼서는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유월 십일 되면은 지하부에 있던 점박이 응애가 살아난 수가 많죠. 그놈들이 올라와 가지고 만약에 달라붙게 되면은 참 곤란합니다. 성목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유월, 오월 말까지는 사과응애, 유월 십일 이후부터는 점박이 응애 발생 여부를 면밀히 확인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울러서 전년도 뿌리의 저장 양분 부족, 또 가을에 하늘에 비가 오고 햇빛이 흐르다 보니까 이 잎들이 동화사물을 생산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꽃눈으로 만들어졌던 것이 꽃눈처럼 보이지만 가꽃눈이다, 가짜 꽃눈이다. 꽃눈 속에는 각종 기관이 있습니다. 유월 말 이후부터 그 기관이 충실도가 있어서 정해지는데 그 기관의 충실도가 떨어지고 기관 형성이 불량했다. 그래서 꽃눈처럼 보였지만은 봄에 보니까 꽃이 아니고 잎으로 나왔다. 원래 정상 꽃눈이 아니었다. 가꽃눈이었다. 그 이유는 광합성 동화사물을 생산하지 못했거나 수초 내에 지베렐린 함량이 높았거나, 즉 열매를 많이 달았거나 또 늦게 수확해가지고 광합성 동화사물이 이쪽으로 에너지 쏟아 보니까 정작 뿌리의 저장 양분, 꽃눈의 충실도에 기여하지 못했다. 그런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유월 말 이후부터도 잎이 떨어져서는 안 되고, 잎 떨어지면은 그 동화사물을 만들 수 있는 중간 교량적 역할을 수행하는 잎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꽃눈이 부실하거나 꽃눈이 형성이 안 될 수가 있고 가꽃눈이 많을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또 동화양분 생성을 위해서는 유월 삼십 일 이후에도 절대 갈반이 와서는 안 되고 하늘의 일조량도 상당히 좋아야 된다. 따라서 제가 인위적으로 엽면 시비를 통해서 잎 조직 강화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또 충분한 영양 방지를 통해서 잎이 갈반, 낙엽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과콜라티비였습니다.